얼마 전에 이제 대파가 왔어요. 아, 네, 이것도 에피소드인데, 이게 주문에 저녁에, 이게 제가 이제 잘 못 사게 하니까 이것저것 뭐 사드리려 그러면 좀 약간 뭐 사고 싶어 하는 그런 욕구, <laughs> 지르고 싶은 그런 욕구도 있는데, 제가 지금 커트를 하죠.
대박을 아, 지름신.
너, 내가 모르는 내가 모르는 물건이 우리 집에 딱 그 오면 너 이제 큰일 날 줄 알아.
그냥 그런 돈 걱정 없이 살았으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laughs> 매일같이 나한테
이런 사람이 처음인 거야. 그렇죠.
컨펌을 받으려고 보여줘요.
근데 그래도 말을 잘 듣네.
예. 아, 그런 거 너무 좋죠. 착해요. 예.
응, 그러니까.
심성이 곱고 착한 친구죠.
어쩌면 그래서 결혼했을 수도 있어.
<laughs> 예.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우리가 생각했던 저렇게 곱게잖아? 정말 좀 있는 집안의 여식이 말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예.
내가 산다는데. 이럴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여식도 아니지만, 하지만 이제 부족함 없이 커왔죠.
그러니까 막말로
아, 그럼.
부족함 없이 커왔죠.
이럴 수 있거든.
예.
내 돈 갖고 내가
그렇죠. 맞아요.
그럼요.
예, 예.
근데 안 그러잖아.
아니잖아.
그리고 제가 좀 이 친구를 봤을 때, 이 친구 괜찮다라고 생각하고 이 친구를 만나야 되겠다 생각한 게, 구김이 없이 클 수 있을 정도로 부모님께서 막둥이지만 사랑을 너무 많이 줬어요.
음,
사랑을 많이 주셨고, 그 다음에 사랑을 주면서 사실 또 이제 금전적으로 사랑 준 것도 있죠.
음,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좀 약간 놓고 편리하게 행동을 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그 외적으로 사랑을 많이 줬고, 오빠나 언니들도 있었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이 좀 다양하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얘가 넷째거든요.
아, 그래, 맞아.
그러니까 가족 구성이 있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냐면 막둥이라고 샘내서 그런 집이 있고, 그렇지 않고 그냥 같이 엄마 아빠랑 같이 어이구 내가 책임 챙겨줘야지 라는 집이 있었는데 그런 집에서 사랑받고 자란 사람은 사랑을 줄 줄 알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예, 맞아요.
그건 되게 중요해.
예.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사랑을 줄 줄 알더라고.
줄 줄 알아.
이 친구가 할 수 없는 건 많은데 할 수 없는 건 많아요.
그래서 그게 중요해.
하지만 마음이 선해요.
마음이 좋은 거야.
그게 약간 예, 때가 덜 묻었어.
그 마음이 좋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뭐냐면 자기도 모르게 내가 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거를 옆에서 이렇게 다독거리면서 하게끔 하면 해도. 근데 그거를 지레 다들 그냥 야 하지마 하지마 괜찮아 괜찮아 라고 하니까 자기 스스로도 뭐냐면 내가 봤을 때는 자기 스스로도 뭔가를 하는 게 겁이 나는 거야.
음,
제가 20대나 30대 초반에 만났으면 안 만났을 수 있어요.
그럼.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뭐 나름대로의 인생의 짧은 순간에 풍파도 겪고 하다 보니까 조금 성장했을 때, 그러니까 얘가 내가 이제 울타리가 되어주고 같이 가줘야 되겠다라는 부분이니까 또 이렇게 뭐 하다 보면 처음에는 안 하던 거를 조금씩 조금씩 하는 걸 보이니까 자녀가 없잖아요.
아, 그럼요. 예쁘지.
이쁘다기보다 흐뭇해.
근데
<laughs> 얘가 이제 설거지를 할 수 있게 됐구나.
절대 화를 내면서 얘기를 하지 마.
<laughs> 네. 아, 화가
좀 나잖아요.
날 때도 있는데 그럴 때도
근데 화내는 억양으로 짜증나는 억양으로는 얘기하지 마.
네.
감정 없이 얘기해야 돼. 그럴 때.
맞아요. 네. 이거는 근데 사실 화내는 게 정답이 아니잖아요.
아, 그럼요.
정답이 아니거든요.
감정 없이.
이제 워낙에 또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짜증이나 화가 살짝 섞일 수 있는데 가급적이면 그거 안 하려고 생각하고 너무 화가 나거나 그럴 때는 일도 마찬가지거든요. 일도 마찬가지 그럴 때 과거에 저는 좀 안 좋은 생각까지도 갈 정도로 심각했었는데 그때에 비해서 지금 저는 제 인생에 가장 부를 많이 느끼고 제 인생에 가장 행복한
그럼
아니, 되게, 되게 좋아 보여.
순간이 지금 이 순간이거든요.
아니
예.
좋아졌어.
저도 왜냐면 저희 집안 자체도 저희 아버지는 언젠가는 저희 엄마를 죽이겠다는 얘기를 <laughs> 계속 계속 80평생 80이 넘도록 그러고 계시죠. 저희 어머니는 저걸 갖다 버려야 되는데 이러고 계시죠. 저희 누나는 저희 아버지보다는 어머니가 더 으쌰으쌰한데 저희 누나는 이혼했지. 제가 모시던 실장님 두 분 다 이혼했지. 제가 모시던 실장님들 주변 스태프분들 다 이혼했지. 이럴 거면은 내가 왜 결혼을 살아야 되지?
음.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결혼 생각도 없었고 제가 결혼 생각이 없다는 거를 저희 와이프 이제 연애할 때도 난 결혼은 안 할 테니까 연애만 하던지 결혼 생각 너가 결혼하고 싶으면 헤어져서 딴 남자 찾던지 나는 지금 거지같이 살고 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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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미국 갔다 와서 한참 거지 같을 때 이제 만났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지가 이제
아, 그때는 자존감이 엄청 셌었네요. 자신감도 세고.
왜냐면 그때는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으니까 나는 이제 끝장이야, 그러니까.
<laughs> 어, 응. 뉴요커네.
<laughs>
그게 아마 그 매력에.
예, 예, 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가보니까
어.
까보니까 이 새끼 이런 찌질한 새끼.
아, 그게 진짜네?
<laughs> 진짜 거지였고.
<laughs> 그렇게 보고.
그게 아니라 먹고 살만 하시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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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래서
애가 그때 그 패기가 없어.
어, 그치.
그런가? <laughs> 와이프가 그래서 결혼하자고 얘기해서 저희 어머니 만나서 결혼하겠습니다.
응, 응,
<laughs> 그리고 결혼한 거예요.
아, 와이프가.
와이프가 먼저 결혼한다고 그러고, 와이프가 이제 만난 지 3개월밖에 안 됐는데, 아니, 한 달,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저기 자기 조카, 그러니까 처형이 아들 돌이라고 사진을 찍어달라는 거예요.
응, 응,
내가 왜? 그때 상식으로는 적어도 1년이 아니면 나는 여자친구의 부모를 만나거나 누구 가족을 구성을 만나면 말도 안 되는 거야.
응, 응,
난 결혼할 때만 만날 거라는 신념하에 나름 <laughs> 살고 있었는데 한 달 만에? 아니 싫은데?
응,
내가 왜 가야 돼?
응,
그래서 이제 자기 절친 찍어주고 그 집안에서 네 남자친구 뭐냐 저런 개새끼랑은 헤어져라 난리가 아니었나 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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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러고서는 있다가 어떻게 어떻게 결혼까지 하고 내가 결혼하려는데 나는 애 생각은 없어.
응, 응,
나는 왜냐면 저는 정말
나랑 비슷한 코스를 밟아버려.
응.
애들이 극혐이었어요. 극혐.
나도 싫었어, 애 정말.
네, 그래서 저
나는 내 생각이 없어. 멍멍.
<laughs> 그래서 하다못해 그때 막 아이들 이제 아동복 카탈로그 때 애들 모델들 이제 집중력 떨어지니까 걔네들 뭐 평소에 학원 간다 뭐 간다 그러니까 이제 주말에 촬영하는데 아 주말에 나와서 그 촬영 어시스트인데 너무 짜증나는 거야.
네. 네. 음.
뭐 빽빽 울길래 씨발 이거 아들 죽인다. 웃으면서 이래.
음.
뭐 그럴 정도로 <laughs> 그래서 대부분 애들은 그래도 저를 좋아했는데 어떤 한 부모가 저 사람 있으면 정말 촬영 안 하고 싶다고 뭐 그래갖고 전 촬영을 나갈 정도로 애를 정말 극혐했었거든요.
어. 어. 어.
난 진짜 애를 싫어했어.
왜? 왜냐면 저 조카들이 어렸을 때 기억에 삼촌이 정말 무서웠던 게 제가 어시스트 할 때였어요.
음. 음.
주말에 이제 할아버지하고 삼촌 컴퓨터 있으니까 와서 하려고 하면은 제가 그랬대요.
음.
죽여버린다. 다 꺼지라.
아니, 삼촌, 아니, 저 가족 중에, 제일 문제가 있는 사람이네.
<laughs>
그 상관은 지금 있지.
<laughs> 쉽지 않,
그래서 제가 어떤 게 이제 저희가 애 낳기 전에 저희 이제 처형네하고 같이 괌을 놀러 갔는데
음. 아이들이 혹시 그 자살, 엄마 나 오늘 자살할 거야. 그래서 뛰쳐나가갖고 뭐 하나 봤더니 삼촌방에 컴퓨터를 하고. <laughs>
삼촌이 죽인다고 했으니까. 근데 하다못해 저희 처형네 애한테도 제가 뭐라고 저는 기억도 안 나는데 애들이 그럼 초등학생인데 지금 그때 이모부가 그랬어요.
예. 예.
너 내 아들 있으면 죽었다고. <laughs> 그래서 다 사죄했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형님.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애를 싫어했는데 제 애가 태어나니까 그 이제 조리원 동기들이나 이렇게 애들 있잖아요.
예. 예. 예.
너무 다 제 자식 같은 거예요.
난 그러지도 않았어.
아니, 근데 이런 케이스를 봤어요. 제 친구, 똑같은 친구가 있거든요.
응.
애가 식당에서 뭐라 조금 돌아다니면, 근데 지금 무한하게 그 앞에 있는 같이, 그러니까 자기 혼자서, 자기 혼자 그럴 땐 괜찮아.
응.
근데 정말 주변에서 모르는 사람 들으면 칼 맞을 정도로 <laughs> 얘가 그래서 막 그 부모 뭐 엄청 막 대놓고 막 뭐라 그러고 식당에 왜 이걸 이런 부분을 하냐고 뭐라 그러고 막 근데 그 친구가 20대 초부터 그랬거든요.
막 그랬어, 저도.
30대든 40대든 50대든 가리지 않고 영감님 지나가서 뭐 하거나 애들 뭐라 그러면은 뭐 <laughs> 막 앞에서 막 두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 제 옆에 있다 나도 같이 칼 맞는 거 아닌가 막 그런 느낌까지 싫었는데 이 친구가 결혼을 한 지도 또 길어요. 긴데 이제 아이를 가지고 딸을 이제 놓았어요. 딸을 놓고 이제 하면서 자기 딸이 그런 그 또 똑같았거든요. 애들 또 그런 거 보니까 그거 할 때 주변 애들이 약간 그런 것도 감내하더라고요. <laughs> 감내하고 자기 딸 그런 것도 감내하고 보통은 예,
아, 감네. 네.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건
바뀌더라고요.
애들이 너무 예뻐져서 애들 위주로 생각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이기적인 것 같아요.
바뀌어요. 예.
근데 어떻게 보면 나는 애들 좀 다른 게 애들을 싫었기 때문에 우리 애들을 객관적으로 키웠을 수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처음부터 아이가 싫진 않았을 거예요.
아니, 그래서 저는
아니, 싫었어.
<clears throat>
그런 거 있어요. 제가 이제 그때 이제 저희 애기 상태 말씀드리고,
난 애교 부리는 게 싫어. 너무 싫어.
한 상담을 한번 받았었거든요.
음, 음,
저희 큰애에 대해서. 근데 이제 거기서, 아, 그 괜히 받았어. <laughs> 받은 결과는 뭐냐면, 저희가 자꾸 이중적인 메시지를 던진대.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 그렇게 해. 하지만 내 생각에 이런 것 같아. 그러니까 그 뒷말 하지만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야.
그치.
그건 내 강요인 거야.
응.
내 생각인 거고.
응.
근데 아무튼 뭐 그런 것도 있고, 근데 거기서 저나 저희 와이프가 주변을 되게 의식을 해서 저희 아이한테 제재를 되게 많이 가하더라고요.
음.
왜냐면 제가 이제 애들이 그런 게 좋아하고, 물론 애들이 좋아지고 애들 좋았었지만, 쟤네들은 쟤네들이고 너는 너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 입으면 안 돼.
응.
그치.
근데 그것 때문에
나도 그랬어.
응.
좀 저희 애가 느끼기에는 좀 비합리적으로 불합리하게 제가 좀 강요를 하는 것 같아요. 아니, 내 친구도 저러는데 왜 나는 못하게? 그러니까 야, 쟤는 내 아들이 아니잖아. 넌 내 아들이고.
응.
쟤는 쟤 아빠가 뭐 아니면 말고 뭐 모르겠어.
응.
그런 거 있지.
너는 내 아들이잖아. 아빠는 그게 싫어.
나도 그랬어.
어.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했냐면, 나는, 아니, 나 그 옛날에 애가 싫었는데 어디 식당 가고 똑같은 그 친구랑 똑같은 상황.
<laughs> 아빠는 싫어, 이거는. <laughs> 야, 이거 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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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나는 막 그런 게 아니라 나는 웃는 얼굴로 애를 이렇게 막 하면 애를 이렇게 딱 잡아.
내가 아빠 먼저 아빠가 예,
딱 잡아갖고 웃는 얼굴로 엄마 어딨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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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네 엄마 누구야?
<laughs> 응,
<laughs> 그럼 우리 엄마 저기 아, 엄마 거기 있어? 저기 어머니 애 좀 보시죠.
응, 응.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맞긴 맞대요.
<laughs>
왜냐면 그 이제 부모나 아니면 그 아이한테 뭐 기분 나쁘게 막 강요를 하는 게 아니라 당신의 아이나 아니면 야 네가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고 있는데 나는 어른이니까 너한테 이 말 정도는 할 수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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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갖는
응,
아니 그러면 이제 웃는, 나 항상 웃는 얼굴.
거예요. 네.
애 엄마가 이제 왜요? 저희한테 왜 그러세요?
응,
이러잖아. 아니요, 애가 뛰어다니다가 뜨거운 거에 딜 것 같아서요.
응,
저희 지금 뜨거운 거 끓이고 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뛰고 있는데 애가 뜨거운 거에 혹시 튀면 저한테 뭐라고 그러실 수도 있잖아요.
응,
근데 애가 다니는 거에 대해서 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그쵸.
난 그래서 항상 애들이 막 그러면 애한테 야 하지 마!
응,
어 뛰어다녀! 이게 아니라 애를 딱 잡아, 딱 잡고 엄마 있어? <laughs> 엄마 누구야? <laughs> 그랬어.
응,
그 우리 애한테도 똑같이. 예를 들어 우리 애들도 막 가면 막 그러잖아. 그러면 야 다른 애들 그런다고 너는 그러면 안 돼. 라든가 아니면 이제 애들 엄마한테 애들이 이제 저쪽에 뭐 게임기 있고 뭐 있고 하잖아.
응,
그럼 가서 놀아 이런단 말이야. 같이 가. 가서 봐.
응,
혹시나 애가 다치거나 이랬을 때 누구한테 저기 하려고 그래.
응, 응, 응,
가서 봐. 그럼 아이 그냥 지들끼리 놀겠지 이러면은 나 두 말 안 해. 내가 가 일어나서.
응,
내가 가서 애들 그걸 내가 가서 지키고 있어.
응.
보고 있어. 밥을 안 먹을지언정. 그렇게 했어.
그래서 그 당시에 사모님이 그래, 여기서 내가 그렇게 얘기하면 알아서 가겠구만.
안 그래.
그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네, 네.
저거 싶다고 그래. <laughs> 나는 가서 애들 감독하고 있고.
음.
그러니까 딴 게 아니라 나는 이제 그때 그게 뭐냐면 남한테 폐를 끼칠까봐가 아니라 식당이잖아.
네.
그럼 이게 끓는 것도 있고 뭐도 있고 그리고 들고 다니는
아, 위험해서. 아.
음, 음, 음,
아줌마들도 있고.
그쵸, 그쵸.
그거 다 그러다가 애들이 예를 들어 화상을 입거나 뭐하거나 다치거나 그럴 때 누구한테 뭐라고 거야. 그럴 때 가게에다가 손해배상 청구하고 개지랄하는 아줌마들 난 제일 싫어.
아, 싫어. 그것도 싫어.
왜 지가 관리 안 해?
근데 저는 확실히 네가 그런 모습이 남한테 보여질 때 되게 안 좋을까 봐.
음, 음,
덩달아 나도 안 좋을 걸까 봐. 이런 걸 되게 의식해요. 왜냐면 제가 어렸을 때